여기 하나의 물체가 있다. 음식이 있다. 쥐는 이것을 음식인 줄 알고 먹었는데 알고 봤더니 쥐약이었다. 이게 실제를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쥐약을 쥐약인 줄 알았어야 되는데 쥐약을 보약인 줄 알았다. 음식인 줄 알았다. 잘못 알았다. 이게 무지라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대로, 즉 음식 속에 쥐약이 들어있으니까 덮여서 쥐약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음식만 눈에 보이지 쥐약은 안 보였다, 이런 얘기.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살려고 먹은 것이 죽게 된다. 그런데 그것을 꿰뚫어서 그 음식 속에 들어있는 쥐약을 알아차렸다. 사실을 사실대로 알았다. 이것이 바로 덮인 것을 벗겨낸 것 같다. 우리 인생살이에도 마찬가지예요. 결혼을 하고 싶어만 하지 결혼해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돈 많은 남자, 예쁜 여자, 이것만 생각하지 돈이 있음으로 해서 어떤 부작용이 생기고 얼굴이 예쁠 때 그 사람으로부터 어떤 갈등이 생기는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마치 쥐가 감자나 고구마 배고플 때 먹는 음식 그것만 생각하지 그 속에 쥐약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늘 쓰레기통을 뒤져서 찌꺼기 하나 찾기가 어려웠는데 왜 자기한테 갑자기 잘 차려진 요리상이 주어졌느냐. 이게 자기의 이제까지 삶하고 견주어 볼 때 뭔가 다른 의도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게 웬 떡인가? 이게 웬 복인가? 이렇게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살려고 한 행동이 죽게 되는 거예요.
그것처럼 결혼의 문제에서도 그렇고 자식의 문제에서도 그렇고 직장 취직하는 문제에서도 그렇고 어떤 문제가 발생할 때 우리는 마치 쥐가 쥐약 나오는 걸 보고 아주 기뻐하는 것처럼 그렇게 덤디게 되죠. 눈이 어두워져 버린다. 자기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면 화가 나죠. 화가 나면 눈에 뵈는 게 없죠. 자기 생각에 사로잡히면 눈에 뵈는 게 없어집니다. 옆에 사람이 볼 때는 어? 저거 위험 부담이 있는 거 당연하다 이거예요. 근데도 안 보이는 거예요. 욕심에 눈이 어두워 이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사기란 게 다 그래서 생기는 거 아닙니까? 사기 당해서 여러분들은 억울해하지만 그러나 옆에 사람이 볼 때는 그 너무나 환히 보이는 얘기예요. 내 본인은 어떤 자기 생각, 자기 욕심에 눈이 어두워져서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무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고통은 여기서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을 사실대로 알아라. 그 부처님은 아름다움이라는 속에 그 아름다움에 현혹됐을 때 그것을 해서 나타날 고통, 마치 배고픈 쥐에게 음식이라고 하는 속에 들어있는 독약을 보듯이 그걸 표현한 게 뭐예요? 아름다운 잘 채색된 좋은 그림이 그려져 있는 단지 속에 똥덩어리가 들어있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드러난 현상과 그 이면, 본질을 다르다 이거야. 우리가 그 본질을 꿰뚫어 봐야 한다. 그 본질을 꿰뚫어 보면 현상에 집착하지 않게 된다. 현상에 현혹되지 않게 된다.
우리가 겪는 부부간의 갈등, 자식 때문에 또는 사업 때문에 오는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떤 법칙으로 보면 그렇게 하면 그런 고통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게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니라 그렇게 되도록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인연법이죠. 근데 우리가 그, 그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저걸 먹으면 죽는다. 아는 사람 볼 때는 당연한 얘기인데 어리석은 사람은 사는 길이라고, 그것이 행복을 가져오는 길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이 그렇게 미치면 모든 것들이 다 그것을 합리화하는 쪽으로 들린다는 거예요. 결혼을 하겠다 하고 생각이 미치면 모든 것이 다 결혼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드는 거예요. 자기 눈에 다 결혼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랑을 예찬하는 거예요. 이혼을 해야 되겠다는 한 생각이 미치면 온갖 게 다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논리로 붙이는 거예요. 결혼을 해야 되겠다 하면 부처님을 어떻게 갖다 붙입니까? 부처님도 봐라. 결혼해봤지 않았느냐. 부처님도 자식 있지 않았냐. 이런 쪽으로 전부 갖다 붙이고 원효대사도 끌어다 붙이고 이래 갖다 붙이고, 또 반대로 이혼을 해야 되겠다 하는 쪽으로 갈 때는 부처님도 봐라. 결혼했다가 자식까지 낳아놓고 갖지 않았느냐. 이렇게 또 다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나쁘게 속여서 그런 게 아니라 무지에 사로잡히게 되면 그런 식으로 다 이렇게 머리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님의 법문을 듣고 좋아한다 할 때 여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가 뭔가를 주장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스님 말이 자기 주장, 자기가 하고 싶은 어떤 주장의 이유가 되는 거예요. 이혼하고 싶으면 스님이 얘기한 안녕히 계십시오 하는 이것만 들리는 거예요. 딴 말은 안 들리는 거예요. 스님도 그때 그렇게 하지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전부 글로 갖다 붙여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는 스님의 말을 듣고 자기 생각을 탁 놔버리는 거예요. 자기 주장을. 이혼해야 되겠다는 사람은 이혼해야 되겠다는 주장을 하면 탁 놔버리버리고, 결혼해야 되겠다는 사람은 결혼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 탁 놔보는 거예요. 어떤 주장을 놔버려보는 거예요. 놔버렸을 때 고뇌에서 벗어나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부처님의 법문, 그것을 해설하는 스님의 법문도 놔버리는 데 초점이 있는 거예요. 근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그 놔버리라는 거를 자기가 움켜쥐는데 유리하도록 이용하는 거예요. 이혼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놔버려라. 그러면 남편을 놔버려라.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이혼해야 되겠다는 거를 자기 의견을 고집하기 때문에. 그래서 스님들이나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도 그 불경에 성경에 얘기가 많잖아요. 한 줄만 있습니까? 수백, 수천 문장이 있습니까? 수천 문장이 있죠. 그러니까 자기 말 할 필요가 없어. 성경에 어긋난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거기 뒤지면 돈 내라 하는 얘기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 돈 버리라 하는 얘기도 있지만 어떤 얘기도 있다? 돈 내라 하는 얘기도 있고, 그 안에 다 이런 얘기 저런 얘기가 다 들어있어. 그러니까 그걸 뽑아가 몇 장 몇 절에 이런 얘기가 있다 하면서 거기다 해설을 잠깐 붙이면서 뭔가 유리한 것을 자기 이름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 이름으로가 아니라 부처님의 이름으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스님이나 목사나 신부는 지 유리한 대로 이렇게 해설하고, 그래서 다 법문의 내용이 다른 거예요. 똑같은 금강경을 해설하는데도 전부 다 다른 거예요. 금강경을 해설할 때 욕심 버려라는 식으로 해설할 수도 있고, 어, 욕심을 버리면 더 큰 욕심을 채울 수 있다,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해설할 수도 있고, 금강경을 많이 읽으면 한없는 복을 받는다 하는 걸로 욕심을 갖도록 해석할 수도 있고, 그래서 기복을 추구하는데 가서 금강경 독송하는 사람은 기복을 위해서 금강경 독송을 하는 거. 수행하는 데는 복을 구하는 마음을 버리는데 금강경을 갖고 얘기하는 거. 그런데 그러면 해설해 주는 사람도 그렇지만 듣는 사람도 또 어떠냐? 또 다 제각기 들어요. 무슨 의도로 얘기하든지 말든지 관계없이 또 자기 유리한 대로 다 듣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법문 듣고 나갈 때 오늘 법문의 요점이 뭐냐고 물어보세요. 다 다르지. 다 자기 유리한 대로 듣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자기 생각에 사로잡힌다. 그래서 이 자기 생각에 사로잡히는 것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자기 생각에 사로잡히면 보이는 게 없다. 설령 보인다 하더라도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으로만 보이지 독은 안 보이는 거예요. 또 먹기 싫으면 어떻게 된다? 음식을 줘도 독이 있을지 모른다. 이렇게 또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봐라. 내 생각에 주관으로 보지 말고 사물을 객관 있는 그대로의 존재로 봐라. 이게 덮인 것을 벗겨놓는 거예요. 덮여져 있으면 상상을 하게 되죠. 뭐가 있을 거다 상상하게 되잖아. 근데 확 벗겨놓으면 상상을 할 수가 없어. 모든 신비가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은 덮인 것을 벗겨내신 것 같다.